예, 안녕하세요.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 엊그저께 얼마 전에 제가 수박 이쪽으로 옮겨 심었죠. 예, 반면 길어서. 예, 근데 4개 심었습니다. 4개 심었는데, 4개 심어서 제가 수박 하나에 2개나 3개씩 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 호박은, 아니, 수박은 아들 줄기하고, 호박하고 똑같이 아들 줄기에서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순치기를 해야 되거든요. 예, 순치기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수박은. 그렇지 않으면 수박이 잘고 달지도 않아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많이 기다렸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많이 자랐네요. 예, 많이 자랐어요. 예, 근데 뭐 조금 작은데 일단 이걸 치우고, 예, 일단 치우고, 잠깐만요. 이렇게 치우고, 이렇게. 예, 이렇게 치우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합시다. 이게 다 해야 되는데 아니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합시다. 그냥 제가 들고 갈게요. 자, 첫 번째 이게 하나로 가야 돼. 야, 요게 수박이에요. 예, 수박 줄기. 예, 아이고. 그러면 수박이 바닥에서 쭉 올라와요. 그러면 이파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게 다섯 개죠. 이게 다섯 개. 다섯 개까지. 다시 한번. 밑에서 땅에서 올라오는 게 하나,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예. 제가 요거를 자릅니다. 빵! 예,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자르면 얘네들이 바로 지금 여기 나왔어요. 아들순이 하나 이렇게. 여기도 나왔어요. 예, 여기도 나왔습니다. 여기도 나와요. 이제 여기서 이제 4개 정도 나올 거예요. 4개 정도 나오면 제가 이제 골라서, 3개 정도만 키우려고요. 3개 정도만. 근데 이제 굉장히 순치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걸 많이 기다렸는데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보면 땅에서 올라왔죠. 땅에서 이렇게 쫙 올라왔으면 하나. 요거는 안 치는 거예요. 이거 떡잎이잖아요. 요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게 뭐예요? 이게 적심하는 거예요. 요걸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수박은 끝나는 거예요. 빵. 그러면 이제 더 이상 그 원심은 안 자르죠. 대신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이게 아들순이에요. 여기서 수박이 달리는 겁니다. 오케이. 그렇게 이렇게 하고 이쪽도 똑같이. 예, 땅에서 올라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었죠? 그러면 요거 자르는 거예요. 요걸 자르면 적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원줄기는 안 자라고 아들줄기만 자라는 겁니다. 이제 하나 더 남아, 하나, 이제 네 개니까 하나 더 할게요. 예. 자, 왜? 오케이. 설명 드릴게요. 여기서 하나 쭉 올라왔죠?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그죠? 그러면 요거 자르는 거야. 빵. 오케이. 왜 이렇게 하느냐? 왜 이렇게 하느냐? 호박하고 똑같이 원심을 밑에 딱 자르고 아들줄기 키우면 되지 않느냐 이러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해요. 왜냐면 지금 원줄기에서 적심을 했잖아요. 원줄기에 적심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호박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다섯 개, 여섯 개가 광합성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지금 그 아들순이 조금 자라는 거에 대해서 더 힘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섯 번째 자르는 겁니다. 예, 다섯 번째 자르고 아들순은 있는 대로 계속 키우세요. 이제 키우다가 나중에 이거 이제 어느 정도 더 자라면, 아들순이 자라면 이제 아들순을 어떻게 적심하고 아들순 이파리를 어떻게 세이브 해가지고 수박을 키우는지 영상 좀 올려드릴게요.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그 수박 순치는 거, 예, 다섯 마디에서 적심하세요. 다섯 마디. 왜? 금방 말씀드렸잖아요. 광합성을 해잖아요. 이파리 다섯 장 더 세이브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른 게 더 잘 자라요. 예, 그래서 오늘 수박 순치기 하는 거, 예, 요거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